이대로만 자라달라는 부모의 염원이 무색하게 아이들은 눈 깜짝할 새 자라고 변합니다. 겉모습뿐만 아니라 당장 어제 좋아했던 간식이나 외출복도 오늘은 흥미를 잃기 마련이죠. 어제와 똑같이 여전히 사랑하는 내 아이지만 매일 아침 새로운 숙제를 안겨주는 존재. 아이들은 계속 성장하며 새로운 모습을 보여줍니다. 나는 이미 다 커버린 어른인데 말이에요. 아이를 키우는 부모의 길에 정답은 없겠지만 여기 조그만 카우보이가 긴 세월 동안 겪어온 이야기를 들어보면 조금은 알 수 있을 것도 같습니다. 이번에 다뤄볼 작품은 픽사의 애니메이션 영화 시리즈 토이스토리입니다. 이미 워낙 유명한 시리즈인 만큼 픽사나 토이스토리가 써내려온 영화계의 성공신화 같은 이야기로 제가 구태여 여러분의 시간을 뺏을 이유는 없겠죠. 거두절미하고 이번 영상에서는 토이스토리를 사 편까지 여러 번 보고 난 뒤 갖게 된 제 생각에 대해 이야기해보려고 하는데요. 영화를 보기 전 그리고 첫 관람을 마친 직후에는 저 역시도 그저 우디라는 장난감이 겪어온 모험이 끝난다라는 표면적인 감상만을 갖고 있었습니다. 토이스토리를 삼 편까지만의 이야기로 만족하고 사 편의 존재에 불만을 갖는 분들도 있습니다. 삼 편까지의 이야기가 워낙 매력적이고 또 결말이 무척 훌륭했기 때문이겠죠. 제게 있어서도 토이스토리는 어린 시절부터 함께해온 오랜 친구나 다름없는 작품이기 때문에 토이스토리 포의 예고편을 보면서 큰 반가움을 느끼는 한편 걱정도 됐었던 기억이 납니다. 사실 삼 편이 개봉했을 무렵에는 영화의 엔딩을 통해 여전히 애정을 품고 있으면서도 결국에는 서로를 떠나보내고야만 하는 우디와 앤디의 작별에 저 역시 복잡한 감동을 느꼈습니다. 그들의 마지막 순간이 의미하는 바를 우리가 갖고 자라왔던 동심에 대한 이별로 보았었기 때문이죠. 하지만 사 편까지의 이야기를 두 번, 세 번, 여러 번 보고 나니 뒤늦게 앤디의 낡은 카우보이 인형, 우디가 가진 전체적인 서사를 돌아볼 수 있게 되었습니다.
토이스토리를 일 편부터 사 편까지 이어봤을 때 우디는 앤디의 아버지, 나아가 우리들의 아버지를 그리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작품 내에서 우디의 생부가 그려지지 않는 점이 이를 뒷받침하고 있죠. 카우보이 차림의 우디는 구세대의 아날로그를 표면적으로 상징하고 이를 확대하면 아이와 놀아주는 방식이 구시대에 머물러 있는 아버지의 모습을 장난감의 형상으로 빗대어 표현하는 것이라고도 볼 수 있습니다. 이제는 제법 오래된 옛날로 거슬러 올라가 앤디와 우디의 이야기를 처음부터 아버지의 관점을 중심으로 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앤디는 아버지와의 작은 세상에서 행복하게 자랐을 것입니다. 앤디에게 아버지, 그러니까 우디는 베스트 프렌드이자 슈퍼스타, 롤모델인 셈이죠. 그러다 앤디와 우리들에게는 아마도 티비 속 연예인 또는 비디오 게임 등과 같은 새로운 관심의 대상이 생겼을 겁니다. 대부분의 가정에서 일어날 수 있는 이러한 보편적 현상은 최신식 장난감인 우주비행사 버즈를 선물받은 앤디의 생일을 통해 그려집니다. 앤디 역시 모든 관심이 우디로부터 버즈에게로 옮겨가는 모습을 보여주죠. 아버지 우디는 그런 앤디와 버즈를 받아들이지 못하고 다시 자신만을 봐주길 바랬지만 끝내 우디는 변화를 받아들이기로 하고 그 변화 역시 자신의 친구로 만듭니다. 바꿔 말하자면 아들이 새로운 취미에 함께 어울려주는 아버지의 모습이라고도 할 수 있겠네요. 여기까지가 앤디와 우디를 부자 관계로 놓고 비췄을 때 읽을 수 있는 토이스토리 원의 핵심 내용이라고 생각합니다. 계속해서 이러한 관계를 속편에도 적용해 보겠습니다. 이어서 이 편은 도입부에서부터 앤디와의 소원해진 관계와 더불어 잊혀져 간다는 것에 대한 우디의 두려움을 그리고 있습니다. 뜻밖의 기회로 자신의 화려했던 과거를 알게 된 우디는 앤디를 떠날 것인가를 두고 고민하게 됩니다. 이는 부자 관계가 소원해진 상태에서 부모가 되기 전 혼자서 인생을 즐겼던 과거의 자신을 상기하게 된 아버지의 딜레마와 같습니다. 예를 들자면 아버지는 젊었을 적 잘 나가던 밴드의 멤버였고 오랜만에 만난 옛 동료들에게 밴드를 재결성해 일본으로 투어도 나가보자고 권유를 받은 그런 상황을 상상해 볼 수 있겠네요. 그럼에도 우디는 결국 일본의 장난감 박물관이 아닌 앤디네 집을 택했습니다. 불특정 다수가 우러러봐주는 영광보다는 앤디의 사랑이 자신에게는 더욱 값진 것을 알기 때문이었죠. 삼 편에서는 앤디의 독립을 앞두고 고군분투하는 우디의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앞선 두 작품처럼 확대 해석을 이어보자면 이번에 우디가 맞이한 상황은 성인이 된 아들의 삶에 계속 관여해야 하는지를 두고 고민하는 아버지와 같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나에게는 영원히 소중한 아들이지만 아들은 아들 본인의 삶을 살아야 하기에 이제는 떠나보내줄 때임을 아버지가 깨닫는 과정을 영화에 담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앤디는 갈 길을 가고 있잖아, 우디. 우리도 그래야 할 때야. 라는 제시의 대사에서 직접 드러나고 있죠. 결말에서 우디와 친구들은 보니의 집으로 거처를 옮기게 되는데 이는 자신이 돌봐야 할 새로운 대상을 찾게 됨을 의미하는 것 같습니다. 가깝게는 새로 태어난 손주나 조카 혹은 지인의 아이가 될 수도 있고 어쩌면 새로운 취미나 관심사가 될 수도 있겠죠. 그리고 사 편에 이르러서 우디는 다시 한번 이 편과 같이 이번에는 보니와 소원해진 관계에 놓입니다. 이로 인해 우디는 자신의 존재 의의에 대한 위협을 느끼게 되는데요. 이러한 우디의 모습은 은퇴를 전후로 아버지들이 맞게 되는 중년의 위기와 비슷해 보입니다. 그 때문인지 우디는 미덥지 못한 포키에게 집착을 보이면서까지 보니를 행복하게 하는 것으로 자신의 가치를 증명하려 합니다. 더불어 포키나 보핍에게 장난감으로서 주인을 갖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강조하는 우디의 모습은 오랜 세월을 살아온 끝에 자신에게 남은 것은 부모 노릇밖에 없다는 생각에 빠진 우리 부모님들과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반대로 주인을 잃은 장난감이 되었던 보핍은 오히려 자기 자신의 삶에 집중해 활력이 넘치는 모습을 보입니다. 물론 처음 앤디네를 떠난 뒤에는 보핍에게도 상실감에 젖은 채로 보낸 시간이 있겠지만 이제는 붕대로 가린 흔적만 남아있죠. 우디와 보핍이 재회한 후로 영화에서 자주 나오는 중의적인 표현이 있는데 우리말 번역으로는 주인을 갖다 잃다로 바뀌지만 원어인 영어로는 have a kid, lost a kid로 쓰입니다. 말 그대로 자식을 키우는 입장이거나 반대로 자식을 잃은 부모가 쓸 법한 표현과 비슷하게 들리니 이로써 이 작품 속에 등장하는 주요 인물들은 그저 장난감이 아닌 자식을 두는 부모를 상징하기도 한다는 개념에 좀 더 힘을 실어주게 됩니다. 우디가 골동품점에서 만난 개비개비 역시 같은 개념을 담은 대사를 들려줍니다. 너도 이거 하나는 동의하지? 아이 곁을 지켜주는 것이 장난감의 가장 소중한 사명이라는 거. 여기서 개비개비에 대한 이야기를 잠깐 해보려고 합니다. 개비는 오랫동안 주인을 갖지 못한 장난감입니다. 중요한 부품인 토크박스에도 결함이 있고요. 이를 통해 개비에게도 확대 해석을 적용해보자면 개비는 아이를 갖지 못하는 난임 부모를 상징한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고장난 부품은 아이를 갖지 못하는 신체 기관을 의미한다고 볼 수 있겠죠. 하모니라는 아이를 보며 자신이 그려진 가이드북을 펼쳐보는 개비의 모습은 마치 육아지침서와 같은 책을 보며 부모로서의 삶을 꿈꾸는 여성처럼 보입니다.
이후 개비가 그토록 그리던 하모니는 아니지만 우연히 새로운 주인을 만나는 해피엔딩을 맞음으로써 개비는 이 영화를 보고 있을 누군가에게 응원을 보내고 있습니다. 힘든 시간을 보내고 있지만 우리는 분명 해낼 수 있다고, 분명 행복해질 수 있다고 말이죠. 우여곡절 끝에 오랜 세월을 지나 다시 만난 보핍과 함께 우디는 모험을 떠납니다. 뜬금없는 전개로 받아들이는 분들도 종종 있는 결말인데요. 저에게는 이것이 우디가 마침내 아버지로서의 삶을 내려놓고 다시 만난 옛사랑과 여생을 보내기 위해 새 출발을 하는 모습으로 보입니다. 분명 부모의 역할은 중요하고 행복한 일이지만 언젠가는 끝이 찾아오기 때문에 누군가의 부모가 아닌 온전한 나 자신의 삶을 준비할 줄도 알아야 한다는 것이 아닐까요? 우디가 버즈도 아니고 굳이 왜 보핍과 함께 떠나야 했는가라고 묻는다면 보핍은 사실 일 편부터 우디의 오래된 반려자였습니다. 삼 편에서 보핍이 등장하지 않았던 이유를 뒤늦게 사 편의 도입부를 할애해 설명하며 둘의 관계를 이전보다 애틋하게 그려내면서 둘의 관계와 감정을 더 확고히 하죠. 사정이 생겨 별거하게 되었을 뿐 오랜 시간이 흐른 뒤에 재회한 그들이 다시 불꽃을 피우는 것도 저는 있을 수 없는 일이라고는 생각하지 않습니다. 한번 끝난 관계라고 해서 다시는 이어붙일 수 없는 것이 아니라 재결합이라는 형태의 만남도 가능할 것이고요. 혹은 이렇게도 생각할 수 있습니다. 보핍과의 재회를 재결합이 아니라 여태까지 함께하고 있었지만 내 아이의 엄마로만 대해왔던 나의 아내를 다시금 반려자로서 돌아보게 되는 변화로도 볼 수 있죠. 어떠한 형태의 회복이 되었든 간에 여생을 보낼 반려가 필요하다는 이 영화의 주장에는 변함이 없을 것입니다. 그렇기에 우디는 보핍과 함께 둘만의 길을 떠나기로 한 것이죠. 정리해보자면 아버지로서의 우디는 앤디의 첫 번째 베스트 프렌드였고 앤디가 가진 새로운 관심사에게 자리를 빼앗겼지만 자신도 새로운 친구를 받아들이며 앤디의 넓어진 세계에 함께 어울려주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다 문득 소원해져가는 관계에 대한 두려움을 마주하고 자신의 화려했던 과거를 되찾고자 앤디를 등질 뻔하는 순간이 오지만 명성과 인기보다 중요한 행복을 위해 원래의 자리로 돌아왔죠. 세월이 흘러 이번에는 자신의 품을 떠나려는 앤디와 헤어지지 않으려 발버둥 쳐봅니다. 하지만 앤디의 삶은 앤디의 것이기에 긴 시간을 함께했던 앤디를 놓아주게 됩니다. 우디는 이후 보니와 포키라는 새로운 가족을 만난 뒤 오랜 세월 끝에 아버지의 역할을 내려놓고 옛사랑 보핍과 함께 새 출발을 하는 것으로 이야기가 마무리됩니다.
우리는 우디의 긴 여정을 통해 실수하고 번민하고 도피하고 이별하고 또 언젠가 찾아올 관계의 끝 뒤에는 새로운 출발이 기다리고 있음을 스크린을 통해 지켜봐왔습니다. 동시에 그로부터 우리의 다가올 인생을, 아버지들이 겪어왔던 인생을 배울 수 있었죠. 사랑하는 이와 평생 함께하기란 쉽지 않고 때로는 멀어졌다가도 또다시 뭉칠 수 있음을 알게 됩니다. 시간의 흐름에 따라 변하는 나의 역할과 새로운 상황에 적응할 줄 안다면 좀 더 행복한 삶을 사는데 도움이 되지 않을까요? 마침 우리에게 필요한 그런 조언을 유쾌하고 감동적인 이야기를 통해 들려주는 영화 토이스토리였습니다. 이 리뷰를 쓰면서 저와 비슷한 시각을 가진 의견이 있는지 찾아봤는데 해외에서는 우디가 앤디의 생물학적 아버지를 상징하고 버즈가 양아버지, 새아빠를 상징한다는 해석도 알려져 있더라고요. 제 경험과 식견이 좁아서 재혼가정에 대해서는 생각해보지 못했는데 이쪽도 강한 설득력이 있다고 봅니다. 과몰입에 따른 제 확대 해석에 공감하기 어려운 분도 분명 계실 겁니다. 저는 제 생각이 맞다고 여러분께 강요하진 않습니다. 토이스토리는 장난감이 우리 몰래 살아 움직인다는 상상력에서 비롯된 유쾌하고 뭉클한 이야기가 분명하고 관객인 우리는 각자의 객석에서 그들의 모험 이야기를 지켜보았습니다. 이 리뷰는 수많은 관객 중 하나에 불과한 제 나름의 해석을 담았을 뿐이며 원작을 감상할 당시 느꼈던 여러분 각자의 감동과 경험은 그 자체로 소중합니다. 여러분이 봤을 때 토이스토리에는 또 어떤 이야기가 숨어 있나요? 오랜 친구들과의 우정인가요? 행복했던 어린 시절의 추억인가요? 아니면 이제는 어른이 되어 남들에게 쉽게 털어놓지 못하는 비밀스러운 고민인가요? 저도 읽을 수 있게 이 영상에 댓글로 남겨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그 전에 좋아요와 구독도 부탁드릴게요. 토이스토리 시리즈와 이 영상을 끝까지 봐주신 여러분도 저와 같은 온도를 느끼셨길 바라면서 끓는점 삼십칠 도씨 삼십칠 도였습니다.